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말이라 그런지 뒤에 트리도 생기고 뭐가 많이 바뀌었네요.
연말이라서 조금 신경을 좀 써봤는데요. 좀 어때요, 여러분들? 우리 행복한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보내야 하잖아요. 그 분위기 좀 바꿔봤어요.
저 트리는 어디서 사오셨어요?
트리요?
네.
저기 먼 데서 왔어요. 내가 캐나다 가가지고 나무 썰어왔어. <laughs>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이 가끔씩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무당인데 크리스마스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 무당도 혹시 크리스마스를 챙기나요?
그럼요. 무당들이 크리스마스랑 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동자님들한테는 1년 중에서 제일 기다리는 날이라고. 나한테 동자님이 맨날 여름부터 물어봐. 야, 크리스마스 언제냐? 그 막 무슨 날 돼가지고 우리가 막 행사 준비하고 하잖아. 야, 크리스마스냐? 막 이렇게 물어봐. 크리스마스는 당연히 선물 받는 줄 알아. 이상하게.
아, 장난감.
어.
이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지키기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 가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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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싫어요. <laughs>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가는 방법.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거를 그냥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와 따뜻한 연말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야 되는데 저한테 또 재회 전 본다고 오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연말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갈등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갈등이 자연스러운 것이라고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게 인간관계잖아요. 근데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가지고 사랑을 하는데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낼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갈등이 없을 수가 있어. 막 부딪히고 싸우기도 하고 의견 충돌이나 다툼도 있고 뭐 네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아우 기분 나빠, 이렇게 싸울 수 있잖아요. 이런 거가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갈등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아, 이 사람 나랑 궁합이 안 맞나? 이 사람 나랑 뭐가 안 맞나? 아, 따지고 자꾸 하면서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막 포기하려고 하지 말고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중요하지. 두 번째, 새로운 것들을 함께 해본다.
새로운 것들 어떤 거를 함께 해보면 될까요?
이게 맨날 같은 시간을 공유를 하고 항상 함께 데이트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봐. 맨날 퇴근하고 강남역 사거리에서 만나서 같은 포장마차를 가서 술을 먹고 똑같은 식당 가서 똑같은 밥을 먹고 똑같은 버스를 타고 똑같은 지하철을 타고 똑같이 집에 가서 똑같이 헤어지고 헤어지기 전에 뽀뽀 한번 하고 안녕하고 헤어져. 똑같은 거 반복해봐. 아니면은 어떤 사람들은 만약에 쉬는 날 데이트하재, 뭐 롯데월드 연간 회원권 끊어가지고 주말마다 데이트 할 때마다 롯데월드 가서 데이트해. 재밌겠어? 질리겠지. 근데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뭐가 자꾸 서로 새로운 거를 찾아서 그 정도의 서로 간의 노력은 하라는 얘기지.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서 뭔가 새롭고 자극적인 데이트가 서로의 인간관계에 사랑에 영향을 더 긍정적으로 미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것보다는 서로 같이 함께 새로운 것을 찾아서 노력을 해보는 게 좋은 효과를 미친다는 얘기시네요?
그럼요. 아니 생각해봐. 맨날 삼겹살에 소주만 먹으면 질려 안 질려?
진리죠.
질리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딴 것도 먹어야지. 뭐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지. 이 환경이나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리고 세 번째, 각자의 시간을 존중해주기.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연인 간의 관계에서 서로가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하듯이 내 혼자만의 시간과 상대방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나를 위한 시간, 나 혼자만의 시간, 나에게 집중을 하고 나만을 위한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길 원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그런 거를 좀 존중을 해주고 그 시간에 나도 나를 위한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는 공부를 한다던가 자기 개발을 한다던가 뭔가를 배운다던가 아니면은 그냥 쉰다던가 아니면 내가 상대방이 싫어하는 스타일의 영화나 드라마 이런 게 밀린 것들도 있을 수 있잖아. 이런 거를 본다던가 아니면은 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잠을 잔다던가 아니면은 뭐 산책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만나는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등산을 싫어해. 근데 난 좋아해. 그러면은 안 만날 때 나 혼자 등산을 갔다 온다던가 뭐 이상한 또 불륜 등산 뭐 이런 동호회 들고 이러시면 안 돼요. 건전하게 뭔가 나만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고 그만큼 상대방도 자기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다, 이 얘기야.
네, 그러면 아무리 사랑하더라도 개인의 일상생활은 침해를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존중을 해줘라 이런 얘기지.
아, 네, 선생님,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있죠. 뭘까요? 네 번째, 감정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기.
감정적으로 성숙해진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 연인이 만나다 보면은 뭐 좋을 때도 있지만 싸울 때도 있고 나랑 좀 이렇게 부딪힐 때도 있고 생각이 안 맞을 때도 있죠. 근데 그럴 때 부정적으로 상대방한테 뭔가 얘기를 하기 전에 내가 한 번만 다시 생각을 해보자 이 얘기지. 상대방한테 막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부정적인 기운이 강해지고 서로 이렇게 감정의 골도 깊어지고 나중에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잖아. 거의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 헤어져서 저희 집에 뭐 하러 와요?
재회하러 오시죠.
그럼요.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한 번만 생각을 좀 하자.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똑똑똑, 여보세요? 누구 계세요? 누가 계신다고 하면은 한 번만 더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감정 쓰레기통이라는 거 뭔지 알아요? 피디님?
내 감정에 부정적인 거를 그 사람에게 쓰레기통처럼.
버리는 거죠. 그치?
네.
그래서 상대방이 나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 서로의 일상을 궁금해하기. 거창한 말이나 이런 거를 안 하더라도 서로의 그런 일과나 하루 어땠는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어보거나 관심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은 윗사람이 안 괴롭혔는지, 오늘은 옆에 있는 미친년이 안 괴롭혔는지, 점심시간에 맛있게 먹었는지, 일하는 건 안 힘들었는지, 오늘 컨디션은 어떤지, 아픈 데는 있는지 없는지, 나랑 같이 없었을 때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란 얘기거든. 근데 여기서 관심만 가져야지 집착하면 안 돼요. 이거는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상대방한테 집착해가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고? 작가님?
재회하러 오시죠.
그럼요.
네.
그래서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내가 원하는 거를 상대방한테 강요하지 않는다. 그 서로 연인 관계에서 서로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런 것들이 각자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근데 서로 노력을 충분히 하면서 서로가 원하는 거를 어느 정도는 충족시켜 줄 수 있지. 하지만 모든 것들을 다 충족을 시켜 준다던가 모든 일들을 다 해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상대방한테 요구하는 게 무조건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거를 거절을 한다고 해서 크게 서운해하거나 그것 때문에 삐지거나 막 그것 때문에 다투거나 싸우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돼. 내가 원하지만 상대방이 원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의견 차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아, 서로 그럴 수 있어, 상대방이 그럴 수 있어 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지, 이거를 막 내 생각을 상대방한테 억지로 강요를 시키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 행운의 일곱 번째, 갈등을 회피하지 않는다.
갈등을 회피하지 않으면 싸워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시든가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
아, 재회하러 오시죠.
아, 그럼요. 제 고객님이 되시죠.
네.
아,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고, 제가 손님들 상담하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뭐 상대방이 화가 났어. 어느 한쪽이 만약에 화가 나거나 삐졌어. 서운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나 이거 서운해, 이거 왜 이랬어? 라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잖아. 근데 상대방 한쪽에서 보통은 남자들 이런 경우 많지. 아, 몰라. 아, 귀찮아. 아, 몰라. 아, 몰라. 나중에 얘기해. 아, 몰라. 나. 아, 그만 얘기하라니까? 뭐 이런 경우 있거든?
이렇게 되면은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고 문제가 더 커지고 더 골이 깊어지고 나중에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일이 더 심각해지는 경우들이 훨씬 많아요. 서로 간에 좀 부딪히거나 의견 충돌이 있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거든. 그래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문제 해결을 위한 대화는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막 힘들고 짜증난다고, 너랑 말이 안 통한다고, 네가 이해가 안 간다고, 너는 맨날 지랄이지, 너는 그놈의 성격 언제 고쳐 처먹을 거냐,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싸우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 재회하러 오시.
<laughs> 이렇게 되니깐요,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시라고 명도령이 7개를 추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 봤습니다.
네, 선생님, 올해는 남자친구가 생길 것 같지 않지만 내년에 생기게 된다면
네, 내년이라고 하지 말고요. 언젠가는 생길지도 모르니깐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저 내년에도 제 인연줄은 안 보이시나요?
언젠가는 생기지 않을까요?
언젠간 남자친구가 생기게 된다면 연말에 헤어져서 이렇게 재회 상담 받으러 오지 않게 제가 이 방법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뭐 다 알고 계신 부분이지만 이렇게 또 한번 들어서 굳이 12월 달에 다투고 싸우고 헤어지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행복한 연말이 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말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